안녕하세요, 황신혜입니다. 설레임 속에 시작했던 구십육 년도가 벌써 많은 아쉬움을 뒤로한 채 저물어가고 있죠. 어, 말 그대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던 것 같은데요. 오늘은 구십육 년 송년 특집으로 꾸며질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 올 한 해 동안 연예계에 있었던 그 사건들을 어, 열, 십 대 사건으로 꾸며서 이제 이어질 거거든요. 아무래도 자리가 자리인 만큼 오늘 특별하게 남자 손님 두 분을 모셨습니다. 먼저 개그계의 작은 거인 Lee Hong-ryul 씨와 개그계의 작은 감자 김국진 씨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, Lee Hong-ryul 씨, 김국진 씨. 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Lee Hong-ryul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김국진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오래간만에 뵙겠어요. 네, 방청객 여러분들도 옛날 어, 그 모습 그대로 살이 안 빠지셨군요.
네, 정말 오랜만이에요. <laughs>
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
예, 그리고 말이죠. 오늘은 한 해를 결산하는 만큼 아주 다양한 내용으로 아, 꾸며봤지요.
네. 네.
그래요. 그럼 저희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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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 fire's slowly dying, and my dear, we're still goodbye.